전립선암은 일반 이게 암들하고 조금 음식에서 다른 게 있습니다.
구독자분이 댓글로 남겨주신 질문입니다.
손동석 씨께서 보내주신 건데요. 선생님, 저는 전립선암인데 어떤 음식 조절을 해야 되는지요. 전립선암은 일반 이게 암들하고 조금 음식에서 다른 게 있습니다. 우리가 전립선암에서 중요한 미네랄을 하는데 이게 아연입니다. 아연이 많은 음식을 섭취를 해줘야 됩니다. 우리 전립선 세포에는요, 아연을 많이 이렇게 저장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아연이 우리 전립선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그런 부분이거든요. 아연이 제일 많은 게 굴입니다. 견과류나 굴 같은 것, 이런 것을 좀 많이 드시는 게 좋겠고, 전립선하고 관련된 게 오메가3입니다. 근데 오메가3는 전립선암에서 여러 가지 설들이 많은 부분입니다. 제가 이 오메가3를 말씀드리는 것은 어떤 데는 오메가3가 도움이 된다고, 특히 이제 염증을 억제를 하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고 되는 것도 있지만, 오히려 전립선암에서는 오메가3를 많이 먹으면 안 좋다고 나오는 자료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메가3를 전립선암에서 너무 과하게 먹는 것은 전립선암에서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렇다 해서 오메가3를 먹지 마라 그 말은 아닙니다. 어느 정도에 먹지만 너무 과하게 어떤 오메가3가 있는 것을 기능식품을 몇 가지를 갖다가 막 같이 먹어버린다든지, 우리가 생선 종류에 보면 등푸른 생선이 오메가3가 많거든요. 그런 등푸른 생선에다가 막 기능식품에다가 막 여러 가지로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거다. 예, 그런 말씀을 드리고, 그 외에 전립선암에 좋은 게 대개 십자화과 식물이 상당히 좋습니다. 십자화과 식물이라고 하면은 대개 이제 황이 많이 들어있는, 이 꽃이 이렇게 노란 꽃이 이렇게 네 개 이 십자 모양으로 생겨 있는 이런 꽃을 피는 식물을 갖다가 우리가 십자화과 식물이라고 하거든요. 여기에 보면 마늘이라든지 양파라든지 부추라든지 그 다음에 배추 종류, 이런 부분들이 다 십자화과 식물이거든요. 이 안에 있는 황성분 설포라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전립선암에 도움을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음식들로 구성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구독자분께서 댓글로 남겨주신 질문입니다.
우리 조연자님께서 보내주셨네요. 대장암 4기인데요. 수술도 항암도 못합니다. 너무 약해서요. 신장, 통풍, 비뇨, 만성 폐쇄증입니다. 폐가 20%랍니다. 호흡도 어렵고 운동도 어렵습니다. 음식도 먹기 싫습니다.
참 안타까운 그런 사연인데, 사실 그래요. 우리가 사기라 해가지고 어떤 치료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. 사기라 해서 치료를 못하는 건 아니지만 이분한테 좀 자세히 좀 알고 싶은 게, 사실 신장 기능이 아예 나빠져서 우리가 크레아틴 수치가 1.3 이상으로 넘어가 버렸다든지, 그래서 검사 기준에서 넘어간 경우라든지, 아마 이분은 통풍이 있다는 거 보니까 통풍으로 인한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 아닌가 싶어요. 근데 통풍이 있어가지고 신장 기능이 나빠진 분들은 통풍을 조절하면 신장 기능이 좀 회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조정할 수 있는가도 좀 알고 싶고요. 그 다음에 비뇨라든지 만성 폐쇄증이라고 되어 있는데, 이 만성 폐쇄증이 어디를 말하는지 잘 모르겠네요. 아마 폐를 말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, 폐 기능이 20%라고 한다는데, 그래서 이 데이터만 가지고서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. 한번 이런 데이터를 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. 이 데이터가 어느 정도 다른 치료를 감당할 수 있는 만한 데이터인지, 정말 감당하기가 어려운 건지, 거기에 따라서 치료를 할 수 있고 없고가 이제 고려 대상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또 우리가 음식도 좀 먹기 싫다고 하셨는데, 이게 이제 암 때문에 먹기가 힘든 경우도 있어요. 또 하지만은 정말 이제 입맛이 없어갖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입맛이 없어서 이런 경우에는 어떤 조치를 해줄 수도 있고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, 정말 음식에 여러 가지 기능도 안 좋지만 뭘 먹지 못한다는 것은, 그거에 정말 먹지 못하는 것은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도와줄 수가 없어요. 왜? 영양분이 안 들어오면은, 우리가 면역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어떤 영양분이 있어야 만들어지는 부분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영양소가 없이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환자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내가 입맛이 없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요. 먹기도 싫다고 하니까. 그럴 때는 어느 정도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, 정 안 되면 약도 있습니다. 음식 돌아오게 하는 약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이용해서라도 음식을 먹을 수 있어야 그 다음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데이터를 좀 보고 싶은 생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먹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
구독자분이 댓글로 남겨주신 질문입니다.
오더리님께서 보내주신 건데요. 우유 및 유제품, 유방암 환자들에겐 안 좋다던데요. 우유나 유제품에 대해서는 참 설이 많아요. 그런데 우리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는 사실 우유나 유제품에 대해서 이걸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많이 떨어져요. 서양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우유나 유제품을 먹었기 때문에 잘 조절이 잘 돼요. 소화도 잘 되고. 그런데 동양 사람은 그렇지를 못하거든요. 특히 이제 이 안에 들어있는 카제인이 그런 역할을 하죠.
그래서 이제 발효된 유제품을 먹으면은 조금 덜하죠. 그거는 이런 그 발효라는 것 자체를 통해서 우유 속에 들어있는 카제인을 분해를 해버린 거거든요. 근데 사실 우리 동양 사람들이 우유에 대해서 잘 그게 적응을 못하는 게 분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분해를 하면은 괜찮은데, 근데 이제 이런 이유를 제외하고 저희가 이제 우리 암하고 관련을 해가지고 이제 호불호가 좀 나뉘어요. 그래서 또 여러 가지 이론에서도 많이 달라지는 경우이고, 그래서 저는 우리 환자분들한테 이걸 꼭 먹지 마라 먹으라 보다도 이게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들보다는 논란이 되지 않고 확실한 이런 것을 먹는 것을 저희는 좀 권해요. 특히 이제 우유 속에 그러면 단점이 있다면은 우유 속에는 뭐 카제인에 대한 부분이 가장 커요. 카제인을 소화를 제대로 못 시키면 장내에서 나쁜 미생물들이 많아지고, 나쁜 미생물들이 많아지게 되면 장 점막을 손상을 줘서 결과적으로는 면역을 떨어뜨리고 해서 암에 나쁜 영향을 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이 유제품 속에 이제 철분 같은 게 많아요. 사실 철분은 암 세포가 성장하는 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또 문제가 이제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이 유제품은 이 젖소의 젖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젖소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장 호르몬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항생제를 사용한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제거가 됐으면 좋겠지만 제거가 다 안 되고 여기 유제품으로 넘어왔을 때 이런 부분들이 좋지 않은 그런 영향을 주는 부분들이 있고, 또 유제품을 오히려 좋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특히 유제품 속에는 락토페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. 이렇게 면역을 높여주는 이제 그런 성분도 있긴 있어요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걸 먹어서 좋을 수 있는 사람이고 먹어서 좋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. 어느 사람을 두고서 당신은 먹어도 됩니다, 먹으면 안 됩니다, 둘로 이야기는 못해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 이것을 드시려고 하는 분들이 그런 내용을 알고 섭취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. 내가 평소 때 우유를 갖다가 잘 소화를 못 시키고 조금이라도 불편한 게 있었다 그러면 안 드시는 게 좋아요. 하지만 좋았다, 그리고 다른 어떤 것보다도 내가 그 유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이게 나한테 도움이 될 것 같다 한다면 그런 부분도 고려해서 드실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선택권에서 보자면 여러 가지 중에서 유제품이 내가 먹는 제1번의 선택 부분은 아니라는 겁니다. 그 점을 참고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